응, 됐어.
뭐라고 얘기하고 내밀까?
어머, 가격표.
아, 가격표로 다 뛰네.
가격표만 뛰는 거지.
아.
그래도 약간 저런 치밀한 면이 있어.
그냥 비싼 거.
진짜 치밀하다.
엄마.
아, 왜 이렇게 늦었어?
앉아봐.
어, 그거 뭐야? 이건 뭐, 이거는 이건 가방 아니야?
가방이야, 이거. 어. 내 가방.
그건 뭐야?
어, 오다 주었어, 이런 것처럼.
어, 오다 주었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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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토끼털이야?
오다 주었어요.
토끼털처럼 예쁘다.
여우, 여우.
선배님이 여우시네. 여우.
어, 나 인디안 핑크 좋아하는데. 어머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
이쁘다.
잘 어울리신다. 어이, 근데 진짜 잘 고르셨는데요?
오, 너무 예쁘다.
근데 이 색깔이 은은한 게 예쁘죠? 모자까지. 어머, 어머, 어머. 와, 멋있다. 이게 파리의 여인. 프리티 걸. 야, 어머, 모자도 이쁘고. 이 옷하고 지금 딱 어울린다. 이거 입고. 친구 만나러 가야 되겠다. 자랑해야지. 이거 비싸겠다.
이게 캐, 캐시미어야, 캐시미어.
아, 캐시미어가 비싸고 따뜻하거든. 겨울엔 이게 최고야. 재윤 씨가 사준 거 아니야, 혹시?
재윤이가 무슨 이런 걸 사줘. 이게 가격이 얼만데.
이거 무슨 돈으로 샀어?
아이, 뭐 그 정도는 쓸 때는 또 쓰는 거지.
아유, 숨겨놨구나, 비상금으로. 내 그럴 줄 알았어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솔직히.
아유, 뭐 얼마 안 돼. 아니, 뭐 이삼십만 원.
이삼십만 원 뻥을? 이 모자가 이삼십만 원이야?
세 개 다.
저요, 저거 나 선물 받고 그 다음 날 미선 씨하고 뭐 촬영 있어서 내가 막 자랑했거든, 미선 씨가.
아, 진짜?
아, 진짜? 미선 씨가 어머, 예쁘다고.
이거 최양락 씨한테 캐시미어야. 아, 어떡해. 만 오천 원이라고 생각도 못했어.
어, 비싼 거라고 자랑했어. 그거 입고 좋다고 촬영하고 막 그랬는데.
아니, 캐시미어라고 생각하고 입으시면 더 따스해요.
되게 부드럽더라고요.
근데 약간 이게 보풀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.
하루 만에, 하루도 아니고 몇 시간 만에.
에이, 모자 써봐, 모자. 하나, 둘, 셋.
너무 기분 좋았어요. 선물까지 받으니까. 저렇게 옷 선물 받은 게 처음이에요. 모자도 처음이고 목도리도 처음이에요. 그리고 또 가출까지도 해보고 친구 집에 가서 자보기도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아내의 소중함을 느낀 거죠.
저, 저도 자기 세련된 척하지만 잘 몰라요.
우리 언니.
저 캐시미어 아니거든요. 근데 진짜 캐시미어도 모르고 그냥 좋다고 이삼십만 원으로 아는 거야.
어머 세상에.
사기당하게 아주 딱 좋은 스타일이지. 신나는 하루였습니다.
아이고.
신나게 카드를 활용하고.